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안내해드릴 아파트 분양 현장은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벨리체입니다. 지하 3층에서 지상 30층 높이로 총 9개 동 863세대를 분양 중이며 오늘 안내해드릴 유니트는 25평 3룸 구조입니다. 현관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면 전실에는 이렇게 5칸으로 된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평수 대비 꽤 넓은 사이즈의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실내로 들어와서 내부 구조를 설명드려 보면 포베이 구조의 3룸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현관을 기준으로 중간방 2개와 맨 안쪽에 안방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개방감 있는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주방 옆에는 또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실 인테리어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델하우스의 경우 2인용 소파를 배치해 두었는데요. 4인용까지 배치가 가능한 거실 크기입니다. 하남 벨리체가 완공이 되어서 입주를 하시게 되면 지하철은 5호선인 하남시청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3호선과 9호선 연장으로 3억 이상의 프리미엄도 기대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에는 기역자 모양의 냉장고 수납장, 일체형 주방 가구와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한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은 4인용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고 있고 아일랜드 식탁에는 찌개 등을 데워 드실 수 있는 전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조리대에는 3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하츠 제품인 주방 후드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개수대와 개수대 위쪽에는 주방 환기를 위한 환기창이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은 4, 5인 식구가 거주하기에도 충분할 만큼 충분한 수납 공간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TV가 설치되어 있고, 키 큰 수납장 중간 부분에 광파 전기 오븐 렌지가 빌트인으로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현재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지금 맨 안쪽으로 저 선이 그려진 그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맨 끝쪽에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환기를 위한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조주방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세 개의 방 중에서 안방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방에는 안방 테라스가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테라스에는 빨래를 건조할 수 있는 전기 건조기가 천정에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옵션 사항들은 상담을 오셔서 기본 옵션인지 추가 옵션인지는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장대로 이용할 수 있는 파우더 룸 공간입니다. 상부장이 있어서 화장 소품이나 아니면 개인 소품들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화장품을 진열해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밑에 또 서랍장이 있어서 기타 소품을 보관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안에는 이렇게 시스템 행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속옷 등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안방 욕실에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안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욕실 용품 등을 수납할 수 있도록 선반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남 벨리체의 경우 스타필드, 코스트코, 이케아 등의 우수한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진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거실을 지나서 중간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과 중간방 두 개가 거실을 중간에 놓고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식구가 많지 않은 신혼부부 같은 세대의 경우 두 개의 중간방 중에 하나를 서재로 쓰거나 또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쓴다든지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하나를 통째로 옷방으로 사용하실 경우 이 끝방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방의 경우 지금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시스템 행거 등으로 활용하시면 통으로 옷방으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집의 메인 욕실, 거실에 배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거실에 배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용품 수납을 위한 선반턱과 그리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남벨리체 실내 구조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발품의여왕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